감자. 쪄서 먹고 구워서 먹고 삶아 먹고 부쳐 먹어도 맛있는 감자. 오늘은 천 가지의 매력을 지닌 감자 요리를 할 거예요. 저번에 영국 roast dinner에 등장한 영국식 감자 로스트인데요. 튀기지 않고 겉은 바삭하고 속은 보슬보슬하면서 촉촉한 식감이 영국식 로스트 포테이토의 매력입니다. 오늘은 그럼 어디에도 잘 어울리는 감자 요리를 해볼까요? 감자 껍질을 벗기기 전에 베이컨 4장을 오븐 트레이에 준비하세요. 원래 전통적인 방법은 거위 지방을 쓰는 거지만 우리는 어디에서나 구할 수 있는 재료인 베이컨을 사용할 거예요. 동물 지방을 쓰는 이유는 감자에 풍미를 더해주기 위해서예요. 아직 예열되지 않은 오븐에 넣고 온도를 200도에 맞춰 오븐을 작동시킵니다. 그동안 감자를 800g에서 1kg 정도 준비해서 껍질을 벗겨주세요. 그리고 깐 감자는 바로 찬물에 담궈두세요. 모두 껍질을 벗긴 뒤 껍질을 버리고 물을 버리고 감자를 4등분으로 썰어주세요. 저처럼 무모하게 도마 없이 하지 마시고 안전하게 도마 위에서 썰어줍니다. 새롭게 찬물에 다시 담그신 후 중불에 물이 끓어오른 순간부터 7, 8분 정도 끓여주세요. 소금은 아주 큰 두 꼬집 넣어주세요. 그동안 아까 오븐에 두었던 베이컨을 꺼내주세요. 그리고 기름기를 흡수하는 키친타올에 베이컨 조각들을 옮깁니다. 그리고 오븐용 트레이에 되도록이면 기름을 다 발라주세요. 그리고 원하시는 허브 한 줌을 찹찹 썹니다. 저는 생 파슬리를 썼는데요. 로즈마리랑도 아주 잘 어울린답니다.
7, 8분 뒤에 끓고 있는 감자물을 버리시고 감자를 체에 5분 정도 두세요. 습기가 다 날아가게 하는 단계예요. 그리고 아까 준비해둔 베이컨 기름이 발라진 트레이에 감자를 옮기세요. 여기서부터 제가 보여드리는 단계는 옵션입니다. 이대로 오븐에 그냥 로스트하는 사람들도 있고 조금 더 풍미와 향을 추가하고 싶으신 분들은 저처럼 다진 마늘 반 큰술을 넣으시고 올리브유 2큰술, 아까 구워놨던 베이컨도 썰어서 넣어주세요. 골고루 잘 섞어주시면서 썰어놓은 파슬리에 반 정도를 뿌리고 더 섞어주세요. 아까 켜놓았던 오븐에 위에만 불이 들어오게 세팅한 뒤 45분에서 1시간 구워주세요. 오븐에 따라 굽는 시간은 다를 수 있으니 참고하세요. 혹시 타지 않게 15분마다 체크하면서 감자들을 뒤집어주세요. 끝! English roast potato가 완성되었어요. 이 감자 요리는 roast dinner의 사이드로 내놓는 건데요. 이렇게 바삭하게 구워서 촉촉한 그레이비 소스에 적셔 먹으면 정말 맛있더라고요. 입맛에 맞춰 소금도 뿌려줍니다. 이 단계는 오븐에 넣기 전에 해도 괜찮아요. 소리만 들어도 얼마나 바삭한지 알 수 있어요. 보통 고기구이와 옆에서 동시에 준비되는 겁니다.
개인적으로 안주로도 좋을 것 같고 또는 치킨이랑 먹어도 맛있겠죠?
네, 오늘은 날씨가 너무 흐려서 좀 각도를 바꿔서 찍고 있습니다. 날씨가 2주 전에는 진짜 햇빛이 많더니 이번 주에는 진짜 비가 많이 오네요. 슬프다. 네, 어쨌든 감자를 먹어볼까요? 마요네즈를 뿌려보겠습니다. 저는 감자는 마요네즈랑 같이 이렇게 섞어서 먹는 게 맛있던데요. 여러분은 어떤 게 더 맛있어요? 부스레기. 원래 어떤 음식들은 부스레기가 맛있잖아요. 이것도 그런 것 같아요. 여러분은 마요네즈가 좋아요? 케첩이 좋아요? 아니면 둘 다 좋아요? 전 둘 다 좋아해서 둘 다 이렇게 섞어서 먹습니다. 역시 베이컨 진리야. 모든 걸 다 맛있게 만들어줘. 보시다시피 이게 영상으로는 자세히 나오는지 모르겠는데 마치 감자를 껍질채로 구운 것처럼 계속 그 오븐에서 구우면서 이 새로운 껍질을 만들어주는 거예요. 그래서 그 겉에가 되게 바삭바삭해지는 거죠. 튀긴 것처럼. 사실 이렇게 그냥 혼자 이렇게 감자만 먹는 게 아니라 영국 사람들을 보니까 이렇게 바싹 구워가지고 제가 Sunday roast dinner 영상에 보여드렸다시피 그레이비 소스를 엄청 많이 뿌려 먹어요. 그래서 약간 적시듯이 먹기 때문에 밸런스가 굉장히 잘 맞더라고요. 네, 여러분은 닭 오븐 구이 할 때 이거 이렇게 같이 옆에다가 구우셔도 되고요. 아니면 양념치킨 먹을 때 이렇게 만들어가지고 양념치킨 소스에 찍어 먹으면 진짜 맛있겠다. 헉, 진짜 맛있겠다. 헉, 치킨 먹고 싶다. 그리고 그냥 안주로 그냥 이렇게 마요네즈랑 케첩을 이렇게 찍어가지고 맥주랑 마셔도 맛있겠죠?
근데 감자는 진짜 구워 먹든 쪄 먹든 끓여 먹든 부쳐 먹든 <laughs> 갈아서 먹든 아무렇게나 해도 어디든 다 잘 어울리고 배도 되게 차고 되게 맛있는 것 같아요. 조씨가 이 로스트 포테이토 되게 좋아해서 이거 되게 좋아했을 텐데. 네, 저 이러고 혼자 놀고 있어요, 여러분. 베이컨은 맛있네요, 그래도. 혼자고 외로운데 밥은 왜 이렇게 맛있는 거야? 저번에 딸기 파블로바 많이들 만들어주셔서 그리고 태그 걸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이 레시피를 만들게 되시면은 태그 거는 거 잊지 마시고 이 비디오가 좋으셨으면 좋아요 눌러주시고 구독해주세요. 그럼 우리 또 봐요. 안녕.